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홍디안 만년필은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며 필기감과 디자인이 매우 좋습니다. 초보자와 대학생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파카 만년필 조터 오리지널은 매끄러운 필기감을 제공하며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다만 촉 두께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해야 할 듯합니다. 삼 위입니다. LAMY 사파리 만년필은 스틸블랙 디자인으로 가격도 저렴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링크를 통해 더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자바펜 매트릭스 만년필은 적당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만년필 입문에 추천합니다. 필기감이 우수하고 가성비도 뛰어나 학생 선물에도 적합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홍디안 만년필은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필기감으로 입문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고 손에 편안하게 감기는 그립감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을 덜어줍니다. 필기 시 잉크 흐름도 부드러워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